뚝딱뚝딱 탐험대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일절이라서 태극기를 만들어 볼 건데, 삼일절이란 우리 대한독립 만세 아시죠? 그걸 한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유관순 열사를 생각하면서 해볼 건데, 유관순 열사는 대한독립 만세를 외친 사람이에요. 우리나라는 일본한테 한번 나라를 뺏긴 적이 있어요. 원래는 일본이 우리나라를 뺏어 태극기도 모두 가져갔어요. 그래서 유관순 열사님이 태극기를 그려서 하나하나씩 직접. 그래서 아침 일찍 일본 사람 한 명도 안 깼을 때 몰래 한국 사람들 찾아줬죠. 그래서 일본 사람들 있을 때 대한독립 만세라를 외쳤답니다. 근데 그거를 다른 데에서 외쳤다는데요. 천안이라는 데서 아우내 장터에서 외쳤다는데요. 근데 아우내 장터는 오랜 시간 있었던 옛날 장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아직도 있다는 소식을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우내 장터에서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다는데요. 유관순 열사님 정말 대단하죠? 유관순 열사님은 태극기를 그려 나눠줬지만 일본은 우리나라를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면 감옥에 가뒀답니다. 유관순 열사님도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래서 정말 아쉽죠? 이 태극기를 만들 건데, 근데 이거는 바로 우리나라의 얼굴입니다. 우리 예쁜 이 얼굴 있죠? 스마일 할 수 있는 얼굴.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을 알리는 대한민국 알리는 태극기입니다. 우리는 태극기를 그려볼 건
대한민국
이렇게 하는 태극기, 우리나라의 국기, 이걸 만들어 볼 건데요. 그러면 우리 한번 만들어 가볼까요? 뚝딱뚝딱 탐험대!
뚝딱딱
준비물을 소개해드릴게요. 스케치북과 색종이, 가위와 풀, 자와 양면 테이프, 연필과 지우개가 필요해요. 그리고 태극 모양을 그릴 동그라미가 필요하답니다. 한번 만들어 볼까요?
대한민국 만세!
잠시만요.
태극기의 흰색 바탕은 밝음과 순수 그리고 전통적으로 평화를 사랑하는 우리의 민족성을 나타내고 있어요. 태극은 빨강과 파랑 두 가지 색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모든 것을 근원을 의미하는 둥국태극은 하나 된 우리나라를 나타내요. 모두가 하나 되어 아름답고 조화롭게 살아가는 우리나라의 모습이지요. 건은 하늘을 나타내요. 세 개의 긴 막대로 표현하고 왼쪽 위에 위치를 하죠. 고는 땅을 뜻해요. 위치는 오른쪽 아래이고 6개의 짧은 막대로 표현해요. 감은 달과 물을 뜻해요. 하나의 긴 막대와 4개의 짧은 막대로 표현하고 오른쪽 위에 위치해요. 이는 태양과 불을 나타내요. 위치는 왼쪽 아래이고 모양은 2개의 긴 막대와 2개의 짧은 막대로 표현하지요. 동그라미를 그려볼까요? 이 동그라미를 색종이에 대서 쿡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이 선에 따라 그려주세요. 이번에는 검은색 색종이로 건곤감이를 만들어볼게요. 시작! 작은 걸 만들 땐 이 하얀색 부분이 나오기 위해서 여기가 이어지는 부분을 조금 잘라서 이렇게 완성해주세요. 이제 붙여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태극기가 완성되었어요!
예!
여러분도 이 자랑스러운 태극기를 만들어 보세요.
없어졌어요, 태극기가요. 태극기가 없어졌어요.
약속! 뚝딱뚝딱
탐험대
탐험대!
임무 완수! 태극기가 하늘 높이 펄럭입니다.
이렇게요.
하늘 높이 아름답게 펄럭입니다.